Congratulations.
Congratulations.
강희의 졸업을
축하합니다.
와.
오, 강희 축하해요.
자, 우리 산이 한마디 하세요.
강희야, 졸업 축하해. 일 학년이 돼서도 친구들, 친한 친구들이 어, 다 전학을 가지만
음.
낯설어도 다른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. 졸업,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해.
와우. 아, 우리 강희 튼튼이 용감이 우리 강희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이제 일 학년 되니까 언니로서 많은 동생들 예뻐해주고 또 오빠 잘 따르고 엄마 말씀 잘 듣고 선생님은 당연히 잘 따르고 우리 강희 사랑해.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